사실 제가 오늘 9월 14일 오늘 방송을 한 이유가 주치의 선생님이 처음으로 만나러 갔다 왔는데 피검사를 받았어요. 피검사. 이 결핵약이 너무 독해가지고 왜 간 수치나 그런 거 되게 올라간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오늘 피검사를 받았는데 다행히도 정상이래. 다행히도 정상이고, 내가 결핵약 먹으면서 부작용 났었잖아요. 막 여기 막 피부에 막 발진 나고 가려움증 있고 그런 것도 없고, 여기 막 목 뻣뻣한 것도 그런 것도 없어졌고. 그런데 문제가 일단 님들 다 아시다시피 여기 눈, 이 눈. 근데 이 눈은 조금씩 좋아지고 있고, 그리고 몸, 저 이거 몸이 이거 찌릿찌릿거리는 거 원래는 이거 저 발만 그랬는데 이제는 지금 팔도 그러고 지금 전신이 지금 다 찌릿찌릿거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그것 때문에 의사 선생님한테 이거 물어봤어요. 이거 왜 이러냐고 물어봤는데 이거 뭐 약부작용 때문에 생기는 뭐라 그러더라? 말초신경염? 그래가지고 검사를 받아보재. 그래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결과를 보고 약물을 조정을 하재요. 넘어가자. 님들 진짜 건강관리 잘하세요. 예, 어른들이 말씀하시는 게 진짜 잔소리가 아니라 정말 훅 가요. 한 방에. 나는 진짜 이럴 줄 몰랐어. 저 오늘 어머니한테 정말 소름 돋는 얘기 들었어요. 아프다는 날 당일에 너무 아파가지고 그날 아버지가 해신탕 끓여놨으니까 먹으러 오라고 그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날 아버지 집에 갔어요. 그날 아버지 집에 가가지고 그거를 먹으러 갔는데 밥을 뜨는 둥 마는 둥 한 거야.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너 왜 그러냐 그러니까 내가 아프다고 그랬대. 아프다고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그러면은 너 여기서 자고 가라? 그랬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아버지 집에서 자고 갔어. 그러고 그날 사고 터진 거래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그냥 내 집으로 돌아가서 나 혼자 잤으면은, 아플 땐 그전에 증상이나 느낌 없는 건가요? 아, 일반 감기인 줄 알아요. 일반 감기랑 증상이 똑같은데 약을 먹어도 열이 안 떨어져요. 그러니까 저는 원래 감기 걸리잖아요? 감기 걸리면은 약을 먹으면은 한 두 알 먹으면은 열이 떨어졌어요. 근데 그거는 아무리 약을 먹어도 열이 안 떨어지더라고요. 그날은 계속 열이 안 떨어지다가 그날 밤에 결국엔 맛이 갔어. 그 얘기를 들으니까 얼마나 소름이 돋았는지 원. 그래가지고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느낀 게 인생관이 변했어요. 님들 인터넷 보면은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여러분은 외딴 섬에서 30일 동안 혼자 있어야 됩니다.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. 여기에 30일 동안 혼자 있으면 돈 얼마를 줄 것입니다. 당신은 이 아르바이트를 하겠습니까? 뭐 이런 거 있는 거 알죠? 이런 걸 한 번쯤 본 적 있잖아. 나는 그런 것들 보면은 아이씨 이런 거 왜 못해, 이런 거 당연히 하지. 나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이 병을 앓고 나서 좀 바뀌었어요. 내 인생관이. 못할 것 같아. 그 30일 동안 갑자기 내가 고독사하지 않는다는 가정이 없어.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심장마비 돼서 죽을 수도 있잖아. 저는 평생 혼자 살아도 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야, 이번 일에 아버지 안 계셨으면은 저 여기 있었겠습니까? 아니잖아요. <laughs> 아니에요. 결혼 얘기 아니에요. <laughs> 룸메이트는 있어야 된다. 네, 룸메이트는 있어야 된다. 네, 동거인이 필요하다.